오른손을 배꼽 위에 왼손을 배꼽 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와.
<laughs> 오른손을 배꼽 위에 왼손을 배꼽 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복 많이 받으세요.
다시 한번 해볼까? 아이 싫어 싫어. 여기 뭐야? 이거 누구야? 아이고. 어?
선배 자꾸 저리 감기라.
오른손을 배꼽 위에 이거 다 먹. 오른손을 배꼽 위에 왼손도 배꼽 위에.
<laughs> 빠졌다.
안녕하세요. 떨어졌다. 오른손을 배꼽 위에 왼손도 배꼽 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알았어요.
<laughs> 채령이 빠빠이 빠빠이. <laughs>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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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먹느라 정신없어. 어, 안녕.